트빌리시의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지금 조지아의 수도 티빌리시입니다. 티빌리시가 물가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조지아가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래시장, 바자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서 과일을 좀 몽땅 살 예정이에요. 이 조지아가 과일이 굉장히 저렴하기로 알려져 있잖아요. 여기 개가 많아요. 그리고 street 개들이 되게 많은데 개들이 되게 순하대요. 순한데 몸집이 너무 커서 좀 무서워 나는. 개 눈을 마주치시면 안 돼. 눈을 마주치면 애들이 진짜 따라와. 그냥 집요하게 따라와. 너무 집요해. 카드.
세계에서 가장 깊은 지하철이에요.
아, 세계에서 가장 깊어? 오, 진짜 깊어요.
이게 방공으로 만들었대, 방공.
그리고 뭐 이렇게 깊은 지하철의 대부분 특징입니다만 굉장히 빨라요. 거의 점프해서 타야 돼. 올라타야 돼. 아, 그렇죠? 아까 저 입구에도 있었거든? 근데 여기 내려오는 데도 이렇게 있으셔. 역무원들이 앉아 계신다. 이 사람들 봐.
길이가
그건 잘 모르겠어. 사람이 되게 많이 내리네.
여기 다 내려.
여기가 Station Square거든요. 티빌리시에는 지하철 라인이 두 개가 있어요. 1라인, 2라인 두 개가 있는데 여기 Station Square가 환승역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엄청 많네요. 잡고 탑니다. 점프인.
너무 빨라. 아랫배 힘주고 있어.
자, 알아볼 수 없는 조지아 글자. 또 개들이 막 널브러져 있죠? 이거는 좀 인도하고 태국하고 비슷해. 개들이 워낙 널브러졌어. 개들이 너무 커. 와, 어젯밤에 개 한 마리가 엄청 따라와가지고 되게 무서웠어.
밤에 비
여기 막 즉석에서 막 옷 입어보고 막. 자, 여기서부터 막 마켓이 있나 봐요. 역전 시장통. 여기는 옷 이런 걸 좀 많이 판다. 1595. 아, 여기 환율 좋네요. 아, 우리 어제 100 바꿨는데 이 손해 봤네?
이렇게 뭐였어? 뭘 사라고 권유하는 뭐야 저거 담배?
굉장히 적극적인.
안 살래? 사 이씨. <laughs> 이런 분이 시비 거의 시비한 분위기 안 사면 한 대 때릴 분위기인데?
아까 그 남자는 진짜 왜 안 사 이거를 이런 분위기던데. 안 산다니까. 왜 안 사? 야, 이걸 안 산다고? 왜 향수를 이렇게 은밀하게 팔아? 사람들이 향수에 뭐 숨겼어?
아, 이런 가차.
여기 뭐 옷이나 이런 거 필요하시면 여기 시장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되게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정신이 이제 여기서 저리 가야 돼.
근데 뭐 입어보고 이런 거 없습니다. 저기서 이제 허리에 둘러보고 허리 맞추고 사야 돼요.
저 뒷감이 있네.
와, 여기 완전 진짜 시장이네. 아, 저 아파트 홍콩 생각나는데 홍콩 안 가봄. 여기는 외관을 안 고치더라고요. 우리 집이 그래. 외관 보고 깜짝 놀랐어. 들어가면 집은 괜찮아. 아, 여기 안에 막 헤즐넛 이런 거 들어있는 거야.
이게 해질 아니 월넛 호두 자기 쓰는 거 되게 맛있어.
근데 겉에가 되게 쫄깃쫄깃한 거거든? 와, 이거 봐. 위에 엄청 많아. 여기가 호두가 유명하대, 호두.
이 또 이제 조지아가 또 농산물이 또 풍부한 나라 아닙니까? 저희가 온 거는 데제르테르 바자에 왔는데 난 이렇게 생겼는지 몰랐네. 저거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근처가 다 시장이구나. 오, 여기는 또 이제 화초.
하면
아, 근데 여기 말고도 살 거는 엄청 많았어, 사실.
그냥 다 예쁘죠. 여기가 약간 과일 파네.
다 그냥
여기가 과일 좀 파는 거.
한번 쭉 볼까요?
여기네.
여기가 채소 과일 파는 데고, 지금 저희가 몇 시에 왔냐면요, 또 오후에 왔어. 다들 아시겠지만 요런 재래시장은 솔직히 오전에 와야 돼, 오전에. 여기 보면 봐, 여기 다 철수했잖아.
여기 사야 되겠다.
오후는 다 철수하고 입구만 남은 거예요, 이 사람들. 우리 또 늦었어.
비빔밥,
토마토도 좀 사고.
토마토 사고, 호박,
Hello. 2.5 라리야, 2.5, 1kg에 2.5.
1,200원.
Good. 근데 우리 가져가. 오케이. 오이.
두 개.
두 라리. 레드 არ გინდა 레드?
뭐지?
이거는 빨간 파프리카.
아, 이거 하나 살 거야.
한 개. 이거는 80 바이. 이렇게 다 해갖고 8라리 나왔거든? 8, 5, 40.
아, 이거 두 개 사네요. 아까 자기 잡을 때보다 1리라, 1라리, 2라리밖에 안 하더라고.
1라리, 2라리 막 이러더라고.
와.
그럼 이제 우리는 과일을 좀 살까? 과일은 저기 체리 먼저 사자. 체리 아저씨. 아, 요거 매실이다, 매실. 이거 살구도 좀 살까?
이거 뭐야? 사고 사야 되겠다.
아, 이 체리 좋네.
아, 이 체리.
요거, 체리. 아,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야, 요, 나.
이거, 됐어, 좀.
됐어?
3 ლარი.
7.
და
이것도 할래?
이것도 하자.
ნატრი ლარის გელაიმ 10 ლარი მიდით ნატრი ლარის ზელე.
뭐라 그래?
Yes, <laughs> 그냥.
오케이.
კილო 2 ლარის ნატრი ლარის ზელაიმ 3 ლარი, 3 ლარი 10 ლარი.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ობა. ა 3 ლარი და 3 ლარი 10 ლარი.
10.
7, 10.
10 10 10.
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არ გამზადდებოდეს.
<laughs> 야,
კორეა.
Korea, Korea.
코리아.
이거 이렇게 두 개 체리 요만큼 하고 살구 요만큼 해가지고 5,000원.
잠시만. 여기 오니까 체리가 너무 좋아.
체리가 엄청 싸서 좋아요. 또 뭐가 있어?
여기 벌써 있나 보다. 아, 레몬.
레몬? 레몬이 꼭 오렌지 같이 생겼어.
그러게? 오렌지 같이 생겼네.
Not orange, lemon?
레몬.
ლიმონი, ლიმონი.
<laughs>
ვიტამინი Z, A, B, C, D, E.
비타민, 오케이. 아, 시대는데?
ვიტამინი, ვიტამინი Z, ვიტამინი.
비타민. <laughs>
잘 안 먹어봐, 그냥.
아, 4.5, 4.5, 4.5.
아, 이거 price. 815.
Хочешь еще один добавь 5 лари. Вот так вот. 5.
아, 참 이런 식으로 파네 사람들이.
Yes, yes, yep. Thank you, thank you.
კარგად, კარგად.
다 지금 철수했어. 너무 늦게 나왔어. 여기가 과일 가게인 것 같아. 지하가 야채고.
아니,
<laughs> 아저씨 와 뭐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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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Не, это не.
아, 얘는 오렌지래.
아, 오렌지.
아씨, 나 사기 좀 그런데 이거 먹어보면 사야 될 것 같은데.
먹어보고 맛있다.
그러니까.
А?
<laughs> 사과, 사과.
Вот это.
사과다, 사과.
예?
죽사 뭐 많이 먹으니까.
아저씨 너무 많이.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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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have.
No, no, no.
Ну это не, это другой.
Too many. Too many, too many. No, no, no.
아, 언니, 언니.
А, вот эти возьми хороший.
Tomorrow.
Лимони, лимони.
Tomorrow.
너무 너무 먹어요. 너무. Tomorrow.
1,000원, 1,000원 줬어요. 여기 하나씩 파는 것 같아, 자기야.
상태가 좀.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1.15.
응.
하나 먹어볼래?
한기, 한기.
한 개 먹어보자. 한 개 먹어보자.
한 개. <laughs> Korean 한 개.
Korea, Korean, Korea.
코리아,
요거 두 개.
코리아 한기.
개, 개.
두 개.
한기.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기, 두 개.
뭐지, 진? Can I try?
안 돼, 안 돼.
아, да, yes, yes, yes.
아, 먹어보래?
과일이야, 과일, 과일.
어?
과일이야.
Plum.
아, plum이구나.
응.
조지아, 야.
조지아, 조지아.
어. 그럼 좀 사볼까?
Это
좀 찾아.
어. 이거
이거하고 Georgian.
이만큼. 오케이?
조지아, 조지아.
조지아.
어, good. 다다. 다다?
따다, 따다.
<laughs> 오케이. 이거 Georgian, no Georgian?
No, Georgia.
아, 이거 Georgian.
아, 조지아?
조지아.
Georgian.
요거,
어?
저도, 아, 조지아.
오케이.
No, no, это China.
야. 아,
아, China.
뭐, Chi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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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Georgian.
<laughs>
<laughs>
그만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Georgian, thank you.
Georgian, thank you.
მადლობა.
아, მადლობა, მადლობა, მადლობა.
მადლობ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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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მადლობა. 오늘 뭐 만족하세요? 이거 되게, 근데 되게 정말 저렴하다, 여기 사니까.
어, 오늘은 만족해. 어, 근데 진짜 저렴하네. 이거 다 먹고 다음 주에 또 와야 되겠어.
와, 근데 여기 사니까? 또 와야 되겠어. 아.
일찍 오면 좀 더 물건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가 사고 싶은 건 충분히 다 사가지고.
좀 못 먹겠다.
뭐야?
너무.
매실이잖아. 여기 또 있다. 아, 근데 거의 지금 끝났어, 과일이. 근데 여기는 사과가 상태가 별로 안 좋더라고. 사과가 맛이 없진 않아요. 근데 겉에가 좀 큰 농장에서 나온 게 아니라 동네에서 자기네 사과 그 나무에 떨어진 거 주워온 느낌 좀? 노란 체리도 있어. 신기해. 다음에 와서 또 사자. 오늘은 지금 너무 많이 사가지고 너무 무거워요. 집에 일단 갖다 놔야 될 것 같아.
진짜. 진짜요?
여기도 빵집이야. 로비아니아 먹어볼래? 이게 되게 여기 전통이더라고.
Thank you.
이거는 로비안이라고 그래갖고 이 안에 콩이 들어있대.
콩으로 만든 거.
느낌이 어때? 치즈가 나?
나는 치즈야 무조건. 이거 무슨 맛을 먹지?
달지 않은 앙코가 들어있는 느낌인데 그냥 빵 베이스 자체가 맛있어 여기는. 그래서 빵은 맛있는데 이게 1,500원 정도 되잖아. 그래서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아. 콩이 근데 달지 않고 짭짤해. 양념을 좀 짭짤하게 했나 봐. 여기 빵들의 특징은 화덕빵이거든요. 그래서 이상하게 난 여기 빵은 조금 속이 부담이 없다. 먹고 나면. 나 빵은 한 끼 먹으면 다음 끼니 못 먹잖아. 근데 여기는 빵이 부담이 별로 없어.
전혀 없어. 소화가 너무 잘 돼.
속이 편해. 응.
여기 빵집을 검색 어떻게 해야 돼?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뭔 게 궁금했거든요. 이렇게 여기 간식이에요. 겉에가 쫀득이 느낌이고 이렇게 안쪽에 보면 여기 이렇게 실이 들었구나. 그래서 실로 이렇게 엮은 거네. 호두 들었어요. 생호두, 소두. 재래시장 체험 이것으로 끝? 여기 우리 동네 빵인데 빵 겁나 맛있어. Hello. How much? 마들레바. 이게 부메랑 빵이야?
이게 어떻게 먹어?
<laughs> 지금 안에 화덕이 있는데 여기 빵집은 들어가서 막 고르는 빵집이 아니야. 할머니한테 이거 몇 개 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 들어가면 혼나. 엄청 따끈따끈하다. 지금 막 남았나 봐요.